우리 농장에서 같이 일할까요? 아니죠. 이거 많이 따야죠.
따봉! 사또 수청을 드느니 쇤내 차라리 사약을 먹을게요. 어머니. 겁나 맛있는데 이거. <laughs> 날씨도 기가 막히고 커피도 맛있고 무릉도원이 따로 없구만. <laughs>
경쇠야, 너도 커피를 좋아하느냐?
아이고 당연하죠. 아침에 커피 한 잔은 뭐 국룰이죠, 국룰.
커피하면 떠오르는 노래 3, 2, 1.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우리 경쇠 역시 나이는 무시 못하는구나. 됐고 지금 마시는 거보다 더 맛있는 커피가 있는데 마시러 가보지 않겠느냐?
웬일이래요? 아 그래요? 그러면 가요 가. 안녕하세요.
아유.
아랫마을에서 온 경쇠라고 합니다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사리 커피농원을 운영하고 있는 조백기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대표님, 근데 여기가 어디래요?
네. 여기는 커피 체리를 수확하는 커피 농장입니다. 하남 커피 유명한 거 아시죠?
당연히 알죠. 여기 카페도 미사리 쪽에 쫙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런 커피 원두들이 여기에서 생산되는 거예요. 경쇠님이 우리 맛있는 커피를 먹으려면 우리 농장에서 일을 좀 하셔야 돼요.
일이요? 아이고 지금 바로 커피 마시러 가는 줄 알았더만.
자, 농장 일을 도와주시면 정말 신선하고 맛있는 커피를 내가 먹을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러면 그렇지. 아니 그렇게 쉽게 커피를 줄 사람이 아니지.
오늘 커피를 또 수확도 해야 되니까 한번 가볼까요? 자, 갑시다.
예예, 가세요.
네.
대표님, 그 이제 뭐부터 하면 될까요?
이왕 오셨으니까 커피나무 분갈이 한번 해보게요. 커피나무는 열대지방에서 크는 애라 관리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흙도 그렇고 모든 걸 다 이렇게 잘 배합을 해서 만들어줘야 돼요.
커피, 아이고,
너무 일을 잘 하시는데 우리 농장에서 같이 일할까요?
저 오라는데 엄청 많아요.
아유, 그래도 우리 농장 오세요.
아이고 줄 서셔야 돼.
<laughs> 물을 줄 때는 위에도 줘가지고 밑으로 빠질 때까지 흠뻑 준다.
빠질 때까지. 잘 커라. 쑥쑥 자라거라.
자, 이제 본격적으로 커피 수확을 한번 해보러 갈까요?
복장이 불길하다.
괜찮죠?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와, 커피 체리가 엄청 많은데 무엇을 따야 될까요?
아주 빨간 체리 이런 것만 수확을 하는 겁니다. 파란 거 따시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수확을 하셔서 여기에, 자, 아니죠.
그럼 다 넣었으니까 가면 돼요?
이거 많이 따야죠. 자, 커피 수확 빨간 걸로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죽겠다. 야, 따 많이도 땄다. 어우, 대표님, 이건 뭐 하는 기계예요?
과육과 씨앗을 분리하는 기계인데요. 커피를 많이 생산하는 나라마다 커피 가공 방식이 각자 다른데, 다시 물로 씻어서 하는 거를 우리가 washed, 우리나라 말로는 습식법. 햇빛이 좋은 나라에서는 그대로 말리면 그걸 내추럴 가공 방식, 건식.
건식. 지금 돌려볼까요, 그러면? 오, 우와! 야들이 아까쯤에 저쪽에서 말린 야들인가 봐요.
그렇죠. 그게 잘 건조가 되면 이런 색깔이 되는 거예요.
제가 아는 거는 까만데 얘는 아직도 커피 색깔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네네. 그렇죠. 이걸 생두라고 그러죠. 생두를 볶으면 원두. 볶는 작업을 해야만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커피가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원두 커피라 그러는구나.
그렇죠. 그 볶을 때는 대량으로 기계에서 볶아요. 근데 우리 경쇠님이 직접 커피를 먹기 위해서는 소량으로 여기서 직접 한번 볶아서 우리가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러면 혹시 커피 농장 하시다가 좀 이렇게 좀 보람됐던 적 있으실까요?
재능기부를 좀 한다든지 경기도 농업기술원이나 제주도 온난화대응연구소 이런 데서 와가지고 커피나무 재배법이나 이런 것들 좀 물어보고 가공 방식에 대해서 서로 간에 이제 할 때, 그럴 때가 좀 보람되는 거죠.
이게 지금 색깔이, 예, 살살 지금, 예, 점점 짙어지고 있어요.
갈색으로 조금씩 변해가죠. 예. 커피는 역시
하남미사.
따봉!
맨날 맨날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아유, 커피 한 잔 만드는데 이렇게 힘든지 몰랐네. 앞으로 커피 마실 때마다 생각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남시청 유튜브 댓글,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려요. 안녕.